내 짤짜리 쪼짜리.
진짜 이렇게 방에서 깨기.
괜찮다.
어? 아니다, 기분이다. 내가 수박 머리로 깬다. 내가 머리로 깬다. 보여주지?
뭔 졸라해?
첫 번째 도전입니다.
X야? 패스! 패스!
떠야! 떠야! 아! 두 번째 도전.
18년간 수박만 머리로 깨왔다는 수박 깨기의 달인.
자, 깰게요. 떠야! 떠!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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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어디?
어디?
어디? 금 갔어, 금 갔어, 금 갔어. 자, 세 번째 도전입니다. 세 번째 도전.
아, 웃겨.
너 이러다 바보 돼.
이미 바보라도 상관없어.
하늘의 힘이요, 성령의 힘이요, 나에게 힘을 줘! 야, 하지마. 진짜?
깨졌어, 근데.
깨졌어. 됐다, 됐다, 됐다.
아, 휴지네. 아, 아야, 아야, 아야. 아, 너무 아프잖아. 물로 씻어야겠다. 아니, 이것은?
뭐야? 형 진짜 둥지다. 이건 둥지다.
중독됐다. This one for the good girls and good girls and And my vibe about that money, break it down. Girls sing hallelujah. Girls sing hallelujah. Don't believe it, just right. 유리구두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사랑해 너만을.
파스타를 집어서
뿅 뿅 뿅 뿅 뻑뻑뻑뻑. 아, 여기는 너무 더러운 것 같아. 어, 여기 되게 멋있는 사람이 있네. 어, 나? 여기로 들어가고 싶어. 아, 그래 들어와. 아, 아하. 살인미소 빵야 빵야 해주세요.
살인미소 아니면 빵을 빵해.
살인미소로? 살인미소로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이거는 진짜 살인적인 미소다.
아, 푸니품의 고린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0.1초 엽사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자, 이거 마지막 특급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창섭이 모찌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창섭이 형이 보냈어?
창섭이 모찌 아이디가.
모찌 모찌.
자, 5번 질문.
Something right.
멈출 수 없는 카리스마. It's real. 넌 도대체 누구니? 어디서 왔니?
힙합퍼. 바이바이.
그래 난 깔았어. 여기 돗자리. 자, 그래 여기 무릎 꿇은 너에게 내 짤짜리를 줘. 짜리 짤짜리 돗자리에 앉은 너에게 내 짤짜리를 줘.
아, 피곤하다. 어디 내 힘을 보충해줄 음료가 없을까?
잠옷이랑
어? 이건 뭐지?
자기 저
아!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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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깨끗이 없네.
빼빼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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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빼.
안돼 없다. 있다.
잘해주지 못한 내 못난 기억은 다 잊고 살아.
훈이가 이따 오지. 아. 귀여워.
For you into the night, telling me it's over inside. Baby, that might turn me crazy, but sing my fight until there is no way.
아, 또 뭐해? 아.
CD를 돌리러 가겠습니다. 형, CD 돌리러 왔어요.
아, 그래? 고맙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저희 CD 돌리러 왔는데, 예. 자, 셋, 넷. 감사합니다.
세상도 양보한다 나 끝까지.
방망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방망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반말 쓰지 마. 반말 쓰지 마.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반말 쓰지 마. 반말 쓰지 마.
커피가 커피 넘쳐나. 맛있다.
초특급 야 놀자, 초특급 야 놀자, 초특급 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급 야 놀자, 초특급 야 놀자.